자, 봅시다. 자, 이백사십오 번입니다. 어, 에프엑스를 얘로 나눠서 나머지. 자, 항상 이런 문제 나오면 우리 검산식 세우자 그랬죠? 어, 얘 검산식 세우는데 얘 인수분해까지 해서 세울게. 자, 요렇게, 요렇게. 몫 몰라요. 나머지 알아요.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에프엑스를 x 더하기 일 제곱으로 나눴을 때 몫 몰라요. 나머지 알아요. 자, 요렇게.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내가 원하는 건 에프엑스를 x 더하기 일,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몫 안 궁금해. 나머지 궁금해. 됐습니까? 자, 잘 봐. 이제 해볼게. 봐봐. 나누는 식이 삼 차다 보니까 얘는 이 차야. 맞죠? 이 차. 우리 늘상 하던 거. 자, 항상 모양이 좀 비슷한 모양을 찾아야 돼. 얘랑 얘랑 똑같잖아. 맞지? 어, 검, 둘 다, 아, 둘 다 검은색이구나. 아이고, 색깔이 다른 건 줄 알았네. 파란색 어디 갔지? 어, 미안해. 어, 파란색 볼펜 어디 갔지? 파란색 어디 갔니? 어, 일단 이걸로 할게. 어, 나 파란색인 줄 알고 꺼냈는데. 아, 저기 있다. 미안해. 잠깐만. 아, 아, 여기 파란색 있었네. 어, 미안해요. 자, 봐봐. 어, 얘랑 얘랑 모양이 똑같죠? 얘랑 얘랑 모양이 똑같다 보니까 우리가 이렇게 얘기했잖아. 얘가 같은 에프엑스다 보니, 얘가 같은 에프엑스다 보니, 이제 얘를 뭐 얘로 나눴을 때 뭐 몫과 나머지 이렇게 했는데, 여기 보면 뒤에 있지, 뒤에. 뒤가 이 차잖아, 맞지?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이걸 모양을 좀 바꿔줘요. 얘를 나눌 수 있게끔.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잘 봐봐. 얘를, 이 모양을 만들어줘. 얘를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을 이렇게 만들어줘. 오케이? 근데 얘는 최고차항이 삼이니까 여기 삼 곱해주시고, 자, 그럼 얘 전개하면 삼 엑스제곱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원래 식이랑 맞춰줘야 되니까 여기 뒤에 뭐가 필요하냐면 x가 하나가 더 필요해. 그래야 더해야 사 엑스 되니까, 맞지? 그 다음에 삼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니까 마사 이렇게 필요해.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 그럼 내가 이 식을 이렇게 바꿔줬어. 이제 그 다음에 뭐 하냐면 얘로 묶어. 얘로 두 개를 묶어. 어, 이제 묶으면 어떻게 되냐면 위에다 쓸까? 여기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로 묶게 되면 남는 게 x 빼기 일이랑 몫, 원래 있던 몫 더하기 얘가 나갔으니까 삼이 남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나머지 x 빼기 사 이렇게. 됐니? 그럼 봐라. 이제 우리가 맨날 늘상 하던 모양 에프엑스를 얘로 나누었을 때 몫, 얘가 나머지. 자, 마찬가지로 같은 에프엑스니까 이제 나눈다. 그러면 대답해봐, 그대. 얘를, 아, 얘를 얘로 나누면 같은 인수가 있으니까 얘는 나누어 떨어져. 맞지? 그럼 얘만 나누면 되는데, 자, 얘로 나눈다.
자, 그럼 우리 늘상 하던 말, 자, 이거 좀 잘릴 것 같다. 잘릴 것 같으면 좀 치울게. 이렇게. 몫은 얘가 돼야 되죠. 몫, 나머지는 항상 얘, x 빼기 사. 요렇게. 이제 기억 좀 새록새록 나죠? 맞죠? 음, 따라서 우리가 이 에프엑스라는 식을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 얘, 요놈, 몫, 그다음에 나머지 얘 대신에 얘를 쓸 거야. a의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 x 빼기 사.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나는 a가 궁금하니까 여기 안 쓰는 티 요거 있네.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은 게 날라가니까 삼 요렇게 되시겠다. 됐어? 그럼 여기다 넣어야지. 에프 일 넣으면, 아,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얘 마이너스 일 넣으면 날라가. 여기 a 곱하기 마이너스 일, 일 빼기 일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일 넣으니까 마이너스 오. 따라서 사라지니까 a 빼기 오가 몇이다? 아까 마이너스 일, 삼이라 그랬죠? 이렇게. 따라서 a는 팔이 되겠네. 오, 잘렸다. 무슨 말 이해되죠? 그럼 결과적으로 얘가 팔이고, 어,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나머지 알엑스 구하라 했으니까 이게 나머지예요. 알엑스. 그래서 얘 이쁘게 정리하면 팔 엑스제곱 플러스 팔 엑스인데 얘 만나니까 플러스 구 엑스, 플러스 팔인데 빼기 사니까 플러스 사. 요렇게. 그래서 이백사십오 번의 답이 이건데, 어, 답지가 이게 아닌 애들이 있어. 어, 선생님이 수정을 했는데, 수정한다고 수정했는데 좀 파일이 꼬인 것 같아. 그래서 답지가 이게 아니더라도 이게 답 맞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